안녕하세요. 미주에서 침술과 한약, 수기치료, 그리고 한국 산삼으로 통증치료를 가장 잘하는 올림픽 한방병원 이현숙 원장입니다. 당뇨병에, 즉 소갈병에 걸리면 많은 환자분들이 혈당 조절의 어려움이나 잦은 갈증과 소변, 그리고 쉽게 피로해지며 체중이 늘어나거나 빠지는 등 초기 증상부터 시작해 심각하게 합병증으로 인한 삶의 질 저하가 가장 괴롭습니다. 올림픽 한방병원에 내원하시는 환자분들도 처음에는 혈당을 낮춰서 당뇨 치료를 해주시면 안 되나요? 라고 요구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혈당이 높아진 원인을 제대로 파악하지 않으면 환자분의 장기적인 혈당 관리가 어려워지며 실제로 당뇨 환자가 가장 힘들게 됩니다.
원장님, 그렇다면 한약으로도 당뇨 치료가 가능한가요?
물론입니다. 한국의 몇몇 한의대 연구팀들이 동의보감에 수록된 처방에서 당뇨병에 쓰인 약재를 분석해 이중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는 약재를 선별해냈습니다. 무엇보다 소갈, 즉 당뇨병에 쓰이는 한약재가 인슐린 호르몬을 대체하거나 활동을 도와주는 것으로 실험 결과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당뇨 치료에 좋은 한약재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연구에 의하면 당뇨의 효과를 나타낸 한약재 오인방은 오미자와 감초, 의인과 갈근, 마지막으로 천문동 등 다섯 종류입니다. 당뇨 치료에 효과가 있는 다섯 가지 약재는 약재의 성분이 인슐린과 유사작용을 하거나 인슐린 기능을, 기능을 활성화하는 작용을 합니다. 몬테벨로에 거주하시는 사십 대 여성분은 약 삼 개월 전부터 체중이 증가해 병원에 내원하셔서 진찰을 받은 결과 당뇨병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평생 당뇨약을 복용해야 한다는 생각에 고민하시다가 저희 올림픽 한방병원에 내원하셨습니다. 환자분의 증상을 살펴보니 손과 발바닥 그리고 가슴에 열이 나며 식사량이 많아도 배가 자주 고파했습니다. 특히 입과 목이 자주 건조하여 찬 음료를 많이 마시며 조열이나 자는 동안 땀을 흘리는 증상이 동반되어 진찰 결과 황제내경에 나타나는 음허화왕형이었습니다. 구증구포를 이용한 지백지황탕 한약을 조제해 드시게 하면서 혈당을 낮추고 침치료를 통해 몸을 안정시켜 드렸습니다. 약 이 개월 후 한약과 침치료를 병행한 결과 당뇨로 인한 폭식이 사라지면서 부었던 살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공복 혈당이 백 미만이 되어, 되었으며 식후 두 시간 측정한 식후 혈당은 백사십이 나와 정상이었습니다. 당뇨병 예방과 치료를 올림픽 한방병원에서 침과 한약 그리고 수기치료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올림픽 한방병원은 아스티바 클레버케어, 앤덤 유나이티드 카이저 등 에이치엠오 보험과 오티씨 카드를 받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에서 침술과 한약, 수기치료 그리고 한국 산삼으로 통증치료를 가장 잘하는 올림픽 한방병원의 이현숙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